오늘의 기도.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우리의 눈을 뜨게 해 보여주소서. 예수님의 아름다움을 우리의 귀를 열게 해 들려주소서. 변함없는 주의 말씀 고요함 가운데 마음은 열어 주님의 오묘한 섭리 듣게 하소서. 보게 하소서. 그의 길을 걷는 우리에게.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Open my eyes that I may see wonderful things in your law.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이 하루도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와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게 하소서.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를 깨끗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백성과 함께 하시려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시는 법의 율례를 이제 이르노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서 온전하여 흠이 없고 아직 멍에 매지 아니한 붉은 암송아지를 내게로 끌어오게 하고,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성결한 삶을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제사장 엘르아살은 손가락에 그 피를 찍고 그 피를 회막 앞을 향하여 7번 뿌리고 그 암소를 자기 목전에서 불사르게 하되, 제사장은 자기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 것이라. 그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 누군가의 수고가 있음을 알게 하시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도록 우리를 씻어주시사 정결케 하옵소서.
이에 정결한 자가 암송아지의 재를 거두어 진영 밖 정한 곳에 둘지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 회중을 위하여 간직하였다가 부정을 씻는 물을 위해 간직할지니 그것은 속죄제니라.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신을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소서. 예수님의 피로 얻은 값진 정결함을 우리 삶 속에서 지켜내게 하소서. 오늘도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정결함을 얻고 더욱 하나님을 기쁘게 섬기는 한날 되게 하소서. 주님의 보혈로 정결하게 되어 하나님을 섬기는 교회 되기 원합니다. 주님, 이 교회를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우리 생명 다하기까지 주님께 늘 충성하게 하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